안녕하세요. 오늘 라이브 클래스는 이제 여러분들도 모두 잘 아시는 신동일 선생님께서 즐거운 세상이라는 앨범을 소개해 주신다고 합니다. 엄마와 아이가 함께 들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드셨다고 하는데요. 우리 새학기도 이제 곧 시작했는데 그럼 다 같이 즐거운 세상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?
오산 친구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작곡가 신동일입니다. 오늘은 즐거운 세상이라는 제가 작곡한 피아노 음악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즐거운 세상은 제가 만든 지가 벌써 한 20년 가까이 돼가네요. 2002년도에 처음 만들었던 음반인데요. 짧은 피아노 곡으로만 이제 이루어진 음반이고, 처음에 생각은 엄마하고 어린이 자녀분들이 이제 같이 들었으면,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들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었던 작품입니다. 이 작품 이제 어떻게 만들까 구상을 하다가 그 곡에 맞는 어떤 이야기를 좀 같이 들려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악이 나오기 전에 짧은 이야기, 스토리, 말로 예쁜 목소리를 가진 <laughs> 여자 선생님 목소리로 이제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피아노 음악이 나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음반을 구성을 해서 만들었었습니다. 그래서 전체 제목이 이제 즐거운 세상이었고요. 그때그때 생각나는 대로 만들었던 짧은 피아노 곡들하고 이제 이 앨범에서 이제 새로 쓴 몇 곡들하고 이제 같이 섞어서 만들었던 음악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즐거운 세상이라는 피아노 음반 중에서 한 두 곡을 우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곡은 제일 처음에 나오는 기차여행이라는 곡입니다. 즐거운 세상으로 이제 여행을 떠나자 이런 느낌으로 만들었던 곡이고요. 보통 이제 우리가 기차나 이런 자동차, 발걸음, 달리기 이런 거를 음악으로 표현할 때 보통 두 박자나 네 박자로 하거든요. 딴따단 따단 이런 식으로 딴따단 따단. 이거는 제가 이제 조금 특이하게 상상을 해서 세 박자로 그 기차가 달리는 느낌을 좀 표현을 해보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춤추는 것 같은 느낌으로 기차가 <laughs> 달린다 이런 그런 생각으로 만들었던 곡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죠.
기차여행이라는 곡을 들어보셨고요. 다음에 들어볼 곡은 음반 제목이 즐거운 세상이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즐거운 세상이라는 곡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음반의 주제곡 같은 느낌으로 작곡을 했고, 조금 신나고 재밌고 뭐 그런 느낌을 주려고 만들었던 곡입니다. 오늘 기차여행이라는 곡과 즐거운 세상이라는 곡을 들어보셨는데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제 음악으로 즐거운 세상을 표현하려면 <laughs> 어떤 느낌으로 표현을 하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작곡한 곡인데요. 여러분도 뭐 자기들 나름대로 기차여행, 기차가 달리는 모습, 즐거운 세상을 상상하면서 뭐 여러 가지 자기만의 뭐 꼭 음악이 아니더라도 표현 방법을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이 곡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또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다음 작품 할 때 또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. 즐거운 세상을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만나겠습니다. 오산 친구들 안녕.